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싸 포싸 환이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카이로를 타고 첫 차박을 할 건데, 어, 뭐 일 박 이 일 코스로 자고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초간단 차박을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쉬고 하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여기는 저희 마을 뒤쪽에 있는 못인데, 이 주변 자체가 지금 햇빛이 좀 넘어가서 지금 되게 어두워서 그런데, 햇빛이 비치면 더욱더 아름다운 여기 경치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초간단하게 차박을 한번 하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여기 낚시도 할 수 있고, 여기, 여기 겨울에 물이 얼면 제가 예전에 여기서 스케이트도 많이 타고 제가 놀던 곳입니다. 아이고, 여기도 낚시꾼들이 이렇게 쓰레기도 참 많이 버려갖고 되게 지저분한데, 그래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되게 풍경은 그럴싸하게 이쁘지 않습니까? 짠! 사진 한 장 남기고, 어, 그 다음에 이제부터 저는 그냥 차에서 잠깐 쉬면서 라면과 김밥을 먹으면서 어, 혼자만의 차박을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 약간 쌀쌀한데 그래도 나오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공기가 너무 좋아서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제 차에서 라면과 김밥을 먹으면서 좀 마음의 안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변신해 볼까요? 멋진 침대로. 짜잔, 앞으로 가서 자, 아, 초간단 차박 한번 해볼게요. 뭐 차박인 게 별게 있습니까? 그냥 내가 딱 봤을 때 멋진 자연의 모습이 있는 곳에 딱 정차를 하고 그냥 쉬면 돼요. 쉬면 돼. 그게 차박이지 뭐 딴 게 있습니까? 자, 하고 세팅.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 간단하게 간단하게 자리를 만들어주면 끝이겠죠? 어후. 짜잔. 자, 딱 준비됐고, 이제 미리 사온 자, 라면과 김밥을 먹으면서 아, 차박을 차박을 해야죠. 자, 저는 멋진 자연을 보면서 자, 차박을 좀 즐겨볼게요. 자, 미리 준비한 라면을 가지고 여러분, 차박이랑 캠핑 왔을 때 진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뭔지 아시죠 다들? 라면입니다, 라면. 저도 오늘 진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라면 제가 챙겨왔고, 자, 김밥, 제가 좋아하는 돈가스 김밥 한 줄 사왔어요. 자, 그리고 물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냉온 보온병 제가 여기 물 담았는데, 어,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같이 항상 고생하는 직장 동료한테 받았는데, 행복쌤 너무 고마워요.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준비해온, 오, 아직 너무너무 따뜻해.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물을 붓고, 이야, 이야, 라면 한 개 딱 맞게 좀 물이 세팅되네요. 해서 덮어놓고 제가 올려놓고, 저는 어, 갑자기 예, 떨어져 버렸네. 자, 이걸 올려놓고 올려놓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 차박 별거 없잖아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김밥 딱 사고, 그 라면 한 개 딱 사고, 그리고 보온병 물 좀 받아와서 이렇게 라면에 물 딱 붓고 딱! 얼마나 간단합니까? 최고 아닙니까? 아, 제가 제가 선택한 라면은 부대찌개. 부대찌개인데 왜 제가 부대찌개를 샀냐면, 제가 그 진짜 친한 친구랑 제주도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겨울에 놀러 갔는데 겨울 바다에 물이 너무 깨-, 깨끗해서 제가 이제 친-, 친구랑 같이 바닷가에 들어갔죠. 추운 겨울이었는데 그냥 무진장 들어갔어요. 근데 들어갔다가 부대찌개 면을 먹었는데 진짜 그때 그 라면 맛을 잊지를 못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부대찌개 면을 제가 샀어요. 되게 맛있어요. 진짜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뭐 다들 입맛대로 그냥 골라 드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런 추억이 있어서 이 라면을 사서 이제 혼자만 여유를 즐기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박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어, 그냥 멋진 자연의 모습 보고 싶을 때 그냥 떠나면 돼요. 뭐 준비하고 뭐 크게 뭘 준비하는 것보다 그냥 진짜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떠나면 돼요. 뭐 별게 있습니까, 차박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잠시 쉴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으면 그냥 와서 보고 하면 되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뭐 초간단 차박이죠. 별거 있습니까? 야, 라면을 이제 좀 한번 저어, 저어줘 볼게요. 자, 슥싹 슥싹. 아. 구독! 가샤! 하쿠나 마타타! 날씨가 살살해지니까 뭐 밖에 나오기도 싫고 막 그런데 일단 무조건 저질러야 돼. 차박은 무조건 가야 돼요. 무조건 어디든지 가서 그냥 장소를 정하고 딱 뭘 해야 돼. 막 춥다고 게으르고 하면 절대, 절대 차박 못 해요. 아. 여러분, 이제 라면이 완성됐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따끈따끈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자, 라면 잘 됐어요. 잘 됐죠? 잘 되지 않았어? 짠, 맛있겠죠? 같이 먹어요, 같이. 자, 그리고 김밥. 김밥. 고봉민 김밥, 고봉민 김밥, 돈가스 김밥입니다. 음.
음. 여러분, 이 김, 김 나는 거 보이죠? 밖에 날씨가 선선한데, 야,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 이런 공기가 좋은 데서 와서 먹으면 모든 음식이 맛있어. 그 맛에 우리가 차박을 오고 캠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아, 죽이네, 죽여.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집에서 먹는 것보다 <laughs> 한 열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음. 캠핑 와서 먹는 라면 국물 맛은 진짜 짱이야, 짱. 초간단 차박 어떻습니까, 여러분? 별거 없다니까요, 차박이란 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쉴 수 있고, 혼자서도 먹을 수 있는 기댈 수 있는 공간 딱입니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자연에 기대서 스트레스를 좀 풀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내 스트레스를 다 받아줄 수 없지만 자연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내 모든 걸 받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아, 시기 맛있지. 음, 진짜 맑은 공기를 먹고 멋진 자연을 보면서 먹는 이 라면과 김밥 맛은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어찌 이렇게 맛있을까? 음.
음. 음. 라면 국물에 딱 묻혀서 김밥. 음. 맛있다. 음. 아, 진짜 이렇게 산에 오니까 공기가 진짜 너무 좋아. 그 하나, 그 매력 하나만으로 차박과 캠핑은 최고의 매력이야. 답답하지가 않아. 아, 역시 자연에서 먹는 이 맛은 야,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 김밥인데, 어.
아, 걸쭉하니 맛있네요. 음. 음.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아, 이제 먹었으니까, 차박에 왔으니까 좀 쉬다가 그렇게 가야 되겠죠. 여러분, 차박 별거 없습니다. 진짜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 이제 문을 닫고, 아, 아유, 그리고 이제 먹었으니까 좀 쉬어야 되겠죠? 이제 좀 쉬다가 내려갈게요. 여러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명 그렇지! 여러분, 보온병에 물 받아서 라면 하나랑 김밥 한 개 사서 그냥 제가 보고 싶은 어떤 경치가 있는 곳으로 가서 그냥 쉬다가 오는 게 차박입니다. 여러분, 차박 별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좀 쉬려고 이렇게 누웠습니다. 아, 아, 좋아요. 배도 부르고, 아, 이렇게 쉬니까 너무 좋아요. 아. 자, 여러분, 그리고 자, 비계, 차에 비계가 없다. 그럼 씨, 왜 안 빠져? 이런, 너 빠지는데 왜 안 빠지지? 으, 으, 이런. 아, 빠졌다. 비계가 없다. 딱 빼서 비계가 됩니다. 아, 이렇게 딱 되면 끝. 초간단 차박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초간단 차박 어떻습니까? 뭐 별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차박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보고 싶은 장소, 가고 싶은 장소 그냥 가서 주차하고 그냥 즐기고 오면 됩니다. 이게 바로 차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처럼 그냥 떠나고 싶을 때 Let's go!
여러분, 떠나십시오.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자연환경을 보면서 자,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짜잔. 눈이 행복해질 겁니다, 여러분. 바이바이.